안녕하세요. 봉제공장하는 대리기사입니다. 어, 이제 아침에 이제 공장으로, 봉제공장으로 출근하고 있는데요. 그, 제가 택시를 그만둔 이유가 뭐, 제가 성격이 좀 그래서 그런지 어쩐지 모르겠는데 하여간, 어, 제가 이월 달에 근무를, 어, 일이 있어서, 음, 한 이틀 연달아 빠졌어요. 그리고 일요일날 사납금을 조금 덜 채웠고, 그래서 평일날 못한 걸 제가 주말에 좀 채워놓는 편인데, 일이 있어서 평일에 좀 한 이틀 빠졌더니, 어, 택시 그 배차실에서 연락이 왔더라고요. 그 사납금 미입금 된 게 좀 있다고 정리를 하라고 이렇게 문자가 왔더라고요. 그건 제가 캡처해서 보내드릴게요. 그래서 이게 한 육, 칠십, 칠십만 원, 아, 기억이 정확하진 않은데 한 육, 칠십만 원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제가 마지막 주니까, 어, 주말에 금, 토, 일 좀 하고 평일날 하면 충분히 할 수 있을 거라 계산을 하고 시작, 그거를 한 건데, 그렇게 문자를 받으니까 기분이 별로 좋진 않더라고요. 그래서 배차실에서 전화가 오, 왔길래 통화를 해봤더니, 어, 그래서 제가 물어봤어요. 그냥 먼저. 어, 이거 어떻게 정리를 해야 되냐? 그랬더니 배차실 왈, 뭐 현금으로 집어넣던가 아니면, 어, 대답을 머무르시, 머뭇거리시더라고요. 그래서 아, 그럼 또 다 어떻게 해야 되냐 했더니, 그러면 일을 빨리 해서 채워넣던가 이게 둘 중에 하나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아, 현금을 채워넣으라고요. 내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. 했더니 그래야 월급이 나가지 이러더라고요. 어? 그러면 이걸 못 채우면 월급을 안 준다는 얘기로 전 잘못 받아들여서 뭐 정리를 해서 뭐 이렇게 계산해서 뭐 회사에서 알아서 하겠지만, 어, 기분이 상당히 좋진 않더라고요.
약 오백 미터 앞 신호위반과 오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.
제가 한 육, 칠십만 원 돈을 내고 제가 만약에 안 타면 계속 누적이 될 텐데 사납금이, 그러면 월급이 거의 없다는 얘기가 되거든요. 게다가 뭐 다 제가 만약에 뭐 다 안 탔다, 뭐 한, 한 열흘 정도 남았었을 텐데 다 안 탔다 그러면은 사납금이 마이너스가 월급 이상으로 날, 날 텐데, 어, 그러면 제가 회사에다 돈을 줘야 되는 입장인가 이렇게 계산을 해버린 거죠.
잠시 후 신호위반과 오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.
아, 그래서 그런 문제 때문에 그 회사에다 얘기를 했더니 뭐 자기네 배차실도 어떻게 할 수가 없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. 어차피 사납금 정리를 해야 된다고, 미수된 거는. 아, 그래서 제가 그냥 퇴사 처리 해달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이거 뭐 문제가 좀 나중에 이렇게 서로 되면 문제가 생길 것 같아서 일단 퇴사 처리를 해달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래서 퇴사 처리를 한 거고요. 택시, 법인 택시가 제가 한, 한 달, 보름, 한 달 이십 일 정도 탔는데 열심히 하면 돈을 버는 건 맞습니다.
성실하게 열심을, 열심히 하면. 근데 제가 이제 본업이다, 본업이 따로 있고 투잡으로 뛰려고 하다 보니까 이런 문제가 생긴 것 같은데, 어, 뭐, 뭐, 직업이 나쁘다 좋다 얘기를 하는 게 아니고, 일단 열심히 하면 법인 택시도 돈은 돼요. 제가 일월달 공개, 수입을 공개를 했으니까 다들 아시겠지만, 어, 뭐, 열심히 하면 그만큼 보상이 있는 직업은 맞는 것 같습니다. 근데 이제 그 열심히 안 하고 이렇게 저처럼 뭐 빠진다던가 이렇게 문제가 되면, 어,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급여가 작니, 뭐, 뭐, 뭐 최저 생활비도 안 되니, 이런 문제가 이제 언론의 이슈가 되는 것 같습니다. 근데 이제 열심히 하면 문제는 없는 것 같습니다. 어, 그리고 제가 뭐 한 달 한 이십 일 정도 타 보니까 카카오도 그렇고, 뭐 길손님도 그렇고, 뭐 스윙도 그렇고, 우버도 그렇고, 이제 프로그램상 특성들을 조금 알겠더라고요. 그리고 길손님들도 어디 가면 뭐 백 퍼센트, 뭐 백 퍼센트 아니, 좀 장담은 못하지만 뭐 태울 수 있는 곳, 그 다음에 뭐 카카오가 제가 비가맹을 탔으니까 뭐 가맹이야 뭐 콜을 막 밀어주니까 상관이 없는데, 비가맹은 콜을 몰아주는 그 시스템이 아니어서 에이아이가 요런 거는 제가 대충 파악을 했습니다. 그래서 제가 만약에 다시 택시를 타도 요 그 비가맹으로 몰았을 경우에 이제 그 타-, 그 콜 받는 방법 요런 거는 제가 대충 파악을 다 해놔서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. 이거 궁금하신 분들은 저한테 이렇게 뭐 댓글을 남겨주시거나 아니면 요런 부분들은 제가 카카오 활용하는 방법, 그 다음에 아, 비가맹입니다.
약 오백 미터 앞 오십 킬로미터 고속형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.
비가맹 활용하는 방법, 그 다음에 서울 이제 돌아다녔을 경우에 그 어디 가면 손님을 뭐 기-, 저 길손님을 태울 수 있는 방법, 요거는 뭐 저보다 뭐 오래 하신 분들, 뭐 저는 아예 초짜니까 뭐 제가 이렇다 저렇다 얘기를 못하지만 그래도 그 경험이 조금 있어서, 아주 찌끔 있어서 어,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요런 거는 뭐 제가 이렇게 영상 남긴다고 해서 요거에 대해서 아, 네가 뭐 초짜인데 뭘 아냐 뭐 이렇게 남겨주지 마시고, 정말 초짜이신 분들만 저한테 뭐 동영상을 참고, 이 동영상을 참고하시고, 그 다음에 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요거는 제가 시간 날 때 내일이든 이제 오늘 저녁이든 뭐 카카오, 길손님, 그 다음에 뭐 스윙이나 우버 요런 것들을 제가 하나하나 카테고리 하나하나씩 해서 올려보도록 할게요. 일단은 뭐 한 달 한 이십 일 정도 탄 그 데이터가 카카오 것도 어, 제 태블릿 그 탭에 남아 있으니까 그 정리해서 한번 찍어서 올려드리도록 할게요. 그러면 저는 일단 출근을 해야 되니까 제가 요거 동영상 한번 업로드 해놓고 이제 카테고리 분할을 해서 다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